네, 국회 파견 판사 제도 얘기 더 해보겠습니다. 이호영 변호사의 뉴스와 법입니다. 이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앞서 전해드린 대로 이 서영교 의원이 국회에 파견된 법, 법관을 직접 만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. 네, 국회는 파견 판사 제도를 없애겠다고 선언을 했어요.
네, 그 국회는 이제 그 법원과 그 검찰에서 법사위원회 그 전문위원을 파견받던 그 관행을 없애겠다라고 지금 밝혔고요. 그래서 앞으로 그 법제사법위원회 전문위원도 그 타상임위원회와 마찬가지로 그 국회에 보면 국회 직원들이 있거든요. 그 국회 직원들 중에서 임명할 것으로 보입니다. 다만 아직까지 그 구체적인 그 임명 절차에 대해서는 확정되지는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와 관련해서 그 유인태 국회 사무총장은 그 예전부터 그 입법부의 법률 검토를 그 사법기관에 맡기는 게 좀 적절하지 않다. 그래서 국회 사무처의 직원으로 하여금 그 전문위원을 임명하겠다라는 입장을 계속 밝혔는데, 이번에 그 입장대로 이제 전문위원도 그 이제 법원과 검찰이 아니라 국회 직원을 임명을 하겠다, 이렇게 지금 이제 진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그렇다면 이 지금 국회 자문관 제도 유지 여부에 대해서 대법원은 어떤 입장입니까?
네, 이게 지금 폐지 이제 그 파견을 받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는 전문위원이거든요. 그런데 자문관 제도는 전문위원 제도랑 또 다릅니다. 그래서 전문위원 같은 경우는 그 국회 법사위에 회부되는 법안의 그 심사를 담당하는 게 이제 자, 전문위원인 거고요. 그 자문관 제도는 뭐냐면은 법원과 검찰에서 검사, 판사 한 명씩 파견을 받아서 그 파견받은 검사와 판사가 이제 국회의원들을 개별적으로 국회의원실과 만나서 뭐 실무적인 어떤 그런 일정을 조율한다거나 이제 그런 역할을 담당했었는데, 이번에 그 서영교 의원과 관련된 의혹, 재판농단 의혹이 지금 밝혀졌지 않습니까? 그것과 관련해서는 오히려 그 전문위원이 아니라 자문관이 지금 문제가 됐는데, 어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대법원은 자문관 제, 파견 제도는 유지할 것을 검토 중이다라고 이렇게 지금 밝혀져 있는 것으로 좀 정해, 전해지고 있습니다.
그런데 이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를 지낸 이 강병훈 전문위원의 후임을 선발하는 과정에서 뭐 국회와 대법원 간의 이견차가 있던 것 같던데요.
네, 국회는 이제 그 강병훈 전문위원의 후임으로 그 전문위원을 그 개방형 공모로 이제 선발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, 개-, 개방형 공모라는 것은 이제 누구나 지원을 했고, 이 누구나 지원을 한 이 지원자들 사이에서 국회가 가장 적합한 인재를 이제 선발하겠다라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사법부에서는 기존에 자신들이 이제 점찍어서 한 명을 딱 정해서 이 한 명을 이제 지-, 이제 그 국회 쪽에 추천을 하면 국회에서 그 대법원에서 추천을 한 판사를 전문위원으로 선발을 해왔었거든요. 그러한 관행을 좀 유지해달라, 어, 이런 입장을 좀 전달을 했었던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 이 판사 파견 제도 변호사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?
저는 사실 그 전문위원 제도는 오히려 유지가 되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법사위라는 것이 그 이제 법사위의 그 이제 기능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민법, 뭐 상법, 형법 이런처럼 어떤 기본법과 가-, 관련해서는 법사위가 소관 상임위원회가 되는데, 그렇지 않고 뭐 문화, 문화관광부와 관련된 것이라든지 이러한 타상임위, 타상임위와 관련된 그러한 법들은 우리나라에 발의되는 모든 법안들이 소관 상임위를 통과하면 법사위로 다 오거든요. 네. 이렇게 우리나라의 모든 법안들을 법사위에서 다 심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법률 전문가들이 법사위에 많이 필요한데, 이러한 역할들을 대법원과 이제 검찰에서 이제 전문위원을 파견을 해서 좀 상당히 그 어떤 법안 심의의 전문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제고했던 측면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전문위원 제도는 조금 유지하고, 오히려 이번에 지금 문제가 그 어떤 드러났다, 뭐 물론 아직 확-, 사실관계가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어떤 문제가 지금 재판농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된 것은 사실 그 파견이 된 전문위원이 아니라 그 이제 자문관입니다. 자문관. 그래서 어떤 국회의원실과 연락을 취하는 그런 자문관이 오히려 문제의 소지가 더 크다. 그래서 전문위원 보-, 제도보다는 자문관 제도를 폐지하는 것이 더 적절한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논란이 되고 있는 서영교 의원과 이 손혜원 의원 관련해서 뭐 강력하게 징계를 해라 말은 많은데 그렇지 지금 않고 있는데요. 좀 이 문제 어떻게 보십니까?
네, 뭐 서영교 의원이나 이제 손혜원 의원, 그 양 의원 모두가 지금 최근에 제기된 의혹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인정하지 않고, 뭐 손혜원 의원 같은 경우는 자기의 목숨을 걸고 다투겠다라고 했고, 서영교 의원 같은 경우도 그 재판 청탁을 본인이 직접 한 게 아니라 본인은 그냥 억울함이 없이 어떤 살펴봐 달라라는 취지로만 얘기한 것을 그 중간에 전달하는 과정에서 좀 왜곡이 된 것이다라는 취지로 사실관계를 지금 부인을 하고 있어서, 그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 지금 상황에서 어떤 사실관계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징계를 바로 하기는 좀 어려워 보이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
네, 그렇다면 이 같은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사실 이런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 중에 하나는 뭐냐면 법사위원이 그 자신의 직위를 좀 남용하는 그런 문제인 거거든요. 특히 그래서 이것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파견 판사나 파견 검사 제도를 없애는 것도 중요하지만, 저는 그 법사위원의 어떤 그런 자격과 관련된 제한을 좀 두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형사재판을 발-, 그 받고 있는 국회의원 같은 경우는 법사위원회에 어떤 임명될 수 없게 하고요. 그 다음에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는 경우에는 그 법사위의 간사를 맡지 못하게 해야 된다. 저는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그동안 이 국회 파견 판사들이 뭐 청탁의 핵심 고리 역할을 해온 건 아니냐라는 지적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이번 좀 제도, 제도 개선으로 이런 폐단이 좀 근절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 잘 들었습니다.